장문독해 2012년 9월 모의평가 외국어 영역 46번 장문독해입니다. 자, 바로 문제풀이로 들어가도록 하죠. 우선 문제 볼게요. 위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제목이네요. 1번 뭐 freedom of choice, 뭐 자유의 선택. 2번 when do we need permanent relationship most, 뭐 영구적인 관계가 필요로 하는가. 3번 happier when we are free to change our minds. 우리는 뭐 우리의 마음이 바뀔 수 있을 때, 자유로울 때 더 행복한가, 뭐 이런 문제였고요. 4번 Why do people, 왜 사람들은 regret their romantic commitments, 그들의 사랑의 약속을 후회하는가. 5번 A new trend, 새로운 트렌드, changing one's romantic commitments, 뭐 하나의 romantic commitment, 약속을 바꾸는 것. 자, 제목들은 이런 거고요. 자, 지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죠. Our romantic mistakes. 우리의 romantic mistakes. 즉 사랑의 실수는 can always be undone these days. 미완성인 채로 항상 있대요. 미완성인 채로 항상 있을 수 있대요. 요즘에는 these days. 요즘에는 컴마 which죠. 컴마 which는 계속적 관계대명사 용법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you would think, 여기 대시 생략된 거요. Is a good thing. 네가 생각할지도 모른다. Is a good thing. 좋은 일이라고. But 그러나 the very reversibility, 이게 지금 가역성이라는 건데요. 취소될 수 있는, 되돌릴 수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Of our romantic commitments. 우리의 사랑의 약속을 되돌릴 수 있다는 것은 has only worsened our problem. 우리의 문제를 악화시킨대요. 단지 악화시킬 뿐이래요. Because 왜냐하면 that also undermines our satisfaction with our choice. 여기를 보면 그리고 그것 왜냐하면 저것은 또한 undermines 약화시키기 때문이래요. Our satisfaction, 우리의 만족감을 with our choice, 우리의 선택에 대한 만족감을 약화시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To see this, 이러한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you, 당신은 only need to look at a study, 한 연구를 보기만 하면 된대요. Of a group of college students in a photography class. 사진학 수업에 들었던 대학 학생들의 모임에 관한 연구를 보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좀 문장이 복잡하지만 끊어서 해석하면 충분히 해석할 수 있고요. The students, 학생들은 made a print of their two best photographs. 자, 그들의 사진 중에 베스트인 거 두 장을 만들었대요. 뽑아냈대요. 그리고 they 그들은 were then told 들었대요. 그리고 그들은 들었대요. 뭐라고 들었을까요? That 이하라고 들었겠죠? They could choose 그들은 선택할 수 있대요. One of the photos 사진 중에 하나를 하나만 선택할 수 있대요. But that the other would be kept on file as an example of their work. 그들 일의 한 예시로서 쌓아두기만 해야 될 거래요. 그러니까 즉 뭐 나머지 하나는 버려진다라는 말이겠네요. Keep on the file 버려진다 라는 뜻이었겠네요. Then 그리고 그 teacher add twist 뭘 좀 꼬아서 추가시켰대요. 뭘 추가시켰을까요? One group was told 들었대요. That their choice was final. 그들의 선택이 마지막이라고 들었대요. Whatever they choose 무엇을 선택하든지 간에 그것이 마지막 선택이 될 거라고 들었대요. They could not change their minds later. 그들의 마음을 후에 바꿀 수 없을 것이라고. 그들이 무엇을 선택하든지 간에 마음을 나중에 바꿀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대요. The other group, 다른 그룹에게는 was told, 들었대요. 그 was told. 자, 말하다의 수동태니까 들었다는 게 되겠죠. That 이하라고 들었대요. They could switch photographs, switch 바꾸다라는 뜻이죠. Photographs 바꿀 수 있다고, 그 사진들을 바꿀 수 있다고 들었대요. If they changed their mind, 그들의 마음을 바꾸기만 한다면 사진들을 바꿀 수 있을 것이라 들었대요. In a survey taken later, 후에 조사를 보니까 students, 자, who 여기서부터 쭉 지금 수식입니다. Were allowed to change their mind 여기까지죠. 나중에 마음을 바꾸기로 허용되었던 학생들은 like their photos 그들의 사진을 less than the other students 다른 학생들보다 덜 좋아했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자신의 사진들을 바꿀 수 있다고 들었었던 그 학생들은 자신의 사진을 그만큼 덜 좋아했다라는 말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Why this paradoxical result? 왜 이런 모순적인 결과가 나왔을까요? According to one researcher, 한 연구자에 따르면 the brain, 뇌는 has a kind of built defense system, 한 그 방어 종류를 구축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방어 종류냐면 that works to make us, 자, 빈칸이네요. 이 빈칸에 들어가야 할 거 47번 문제지만 알아야 해석이 되니까 satisfied with가 됩니다. Satisfied with가 되겠죠. That works to make us satisfied with choice.
그 선택에 대해서 자, 만족하는, 우리를 더 만족시키는 that cannot be undone, 그것들이 미확정 상태일 때 우리를 더 만족시키는 방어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Despite thinking that we would like the freedom to change our mind. 우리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식입니다. Thinking을 수식하는 거예요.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생각일까요? 우리가 자유를 그 뭐야, our minds, 우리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자유를 더 사랑함에 한다고 좋아한다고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컴마 나왔죠? It 그것은 it that 구문입니다. Appears that 이하를 나타냅니다. We are happier with our choice. 우리는 우리의 선택일 때 더 행복하다고. We think 만일 we think they can't be changed. 그것들을 바꿀 수 없다고 생각됐을 때 더 행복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뭘 선택했을 때 그것들을 바꿀 수 없다면 더 행복하단 말이에요. 컴마 which죠. 또 나왔어요. 계속적 용법. 그리고 그것은 means 의미한데요. 뭘 의미할까요? We would be better off if we made romantic commitment. 기니까 끊어서 해석해요. 우리가 better off, 자, 더 나을 것이라고 말한대요. 어떤 게 더 나을지는 여기 나와 있겠네요. If 만일 우리가 made a romantic commitment, 그 사랑의 언약을 한다면 more permanent 더 영구적으로 하고 more difficult to break 깨기 더 어렵게 만든다면 더 좋을 것이라고 하네요. Better off rather than less, 낮아지는 것보다 더 좋아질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신의 선택들이 강제되어 있을 때 사람들은 자신의 방어 체계를 구축해서 그것이 좀 더 자신의 마음에 든다고 생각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더 만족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우리가 우리의 자유를 더 사랑한다고 생각함에도 불구하고요. 그러니까 사랑의 약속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을 하는 부부에게 더 영구적이어야 하고 그것이 더 깨기 어려운 것이라고 하면 그들의 만족감은 적어지는 것보다 더 나을 것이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문제로 돌아가면 당연히 3번이 답이 되겠죠. Happier when you're free to change our mind. 우리의 마음을 바꿀 수 있을 때 행복한가? 자, 글은 뭐라 그러고 있죠? 아니죠. 우리의 마음이 강제될 때, 바꿀 수 없을 때, cannot be changed 일 때 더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자, 따라서 정답 3번이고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모르시겠는 건 궁것질로 질문해 주세요.